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오늘 목요일 대한공화국 디지털 실록을 기술하겠습니다. 지금 국제정세는 미중 간의 그 대결에 또 이어서 어, 중일 간의 대결이 또 심화되고 있고, 어, 이런 와중에 한국이 국제 분쟁에 말하자면 그 중간에서 어, 양쪽을 그 화해시켜야 되는 그런 역할이 주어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미중 간의 패권 싸움도 어, 한국이라고 하는 완충 역할이 상당히 역할을 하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지금 이제 중일 간에도 어, 거의 예, 전쟁 직전까지 이르는 아주 그냥 그 서로 으르렁거리고 있는데, 거기 중간에 이제 한국이 끼어서 예, 일본도 어, 한국의 중재가 필요할 것이고 어, 중국도 한국의 그 완충이 필요할 것인데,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중동이라든가 어, 이집트를 방문해서 어, 해외 순방을 나왔는데요. 에, 이건 이제 우리가 역사에서, 어, 저는 항상 역사와 비교를 하니까 우리 그 한민족 역사에서 가장 강성했던 고구려 시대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그 고구려가 강성했던 것은 어, 자체적으로도 어, 힘을 기른 것이 있지만, 당시 중국이 남북조로 이렇게 분할되어 있어가지고 어, 남조나 북조에서 각각 어, 고구려의 그런 완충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 그랬죠. 그때는 이제 고구려뿐만 아니라 백제도 어, 남북조 중국 그 남조와 북조와 아, 서로 이렇게 예, 등거리 외교를 하면서 예, 말하자면 고구려와 백제가 에, 그 외교전을 서로 펼치다고 할까요? 경쟁을 했었죠. 예, 그때 사실 백제는 백제대로 고구려는 고구려대로 가장 예, 왕성했던, 예, 그러니까는 예, 삼 세기, 사 세기, 예, 오 세기까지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그랬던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어, 지투들이, 그러니까 예, 두 패권 국가들이 힘이 비등비등해가지고 서로 어, 그 싸울 때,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 과거 전근대사로 보면 중국 대륙이 통일되어 있을 때 말고 분열되어 있을 때 우리가 아, 아주 힘이 강성했던 거거든요. 어, 지금 마치 그런 형국이죠. 어, 미국과 중국이 세게 부딪히고 있고, 또 중국과 일본이 세게 부딪히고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예, 한국이 이제 예, 마치 예, 과거의 고구려나 백제처럼 예, 외교 무대에서 나름대로 힘을 지금 펼치고 있는데, 예, 그때보다 더 어, 기대가 되는 것은 지금 한국은 예, 고구려나 백제가 왕성했을 때 그때보다도 훨씬 더 어, 큰 국력을 가지고 지금 예, 세계를 상대하고 있고, 무엇보다 또 희망적인 것은 당시 고구려나 백제는 어차피 이 동아시아만 무대였지만은 지금은 이제 무대가 세계 무대가 됐잖아요. 어, 특히 그 지금 중동 지방은 그런다 그래요. 중동 지역에서는 예, 한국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 예, 한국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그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가가지고서 어, 정말 그 거의 황제가 어, 방문한 것만큼이나 그렇게 융숭한 대접을 받았는데, 예, 그들이 그런다 그래요. 그 아랍에미리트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의 나라들이 한국과 수교하는 것을 굉장히 이, 다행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어, 그것을 또 가장 배합하는 쪽이 누구보다도 유럽이라 그럽니다. 이유 각국들이 에, 어느 사이에 후진국, 그야말로 새카만 후진국이던 한국이 자기들의 그런 자리를 갈아치우고 있다. 예, 그도 그럴 것이 에, 세계 패권국가인 미국이 지금 중국하고 일일이 다툼하면서 힘이 빠져있는 이때, 과거에 미국보다 더 패권국가였던 영국이었던 프랑스였던 이런 나라들이 지금 이 집안 살림도 잘 안 돼가지고 힘들어하는데, 이제 독일도 마찬가지죠. 독일이 가장 그래도 이유 중에서는 좀 알뜰했었는데, 지금 이제 약간 독일도 이제 피크에서 지금 저물어가는 마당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태리는 이미 끝났고요. 어, 스페인이나 이런 데는 거의 뭐 이제 남미꼴 벗어나기는 어려울 것 같은 모양인데, 남의 나라에 대해서 <clears throat> 약 박하게 평가해서 미안합니다만, 그러니까 스페인하고 어, 이태리는 이미 이, 이, 앞으로 남미 수준으로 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고, 프랑스하고 영국은 어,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회생할 길이 없는 그 현재 상태에서 잠깐 유지만 돼도 다행인 뭐 그런 수준인 것 같고, 독일이 지금 이제 저성장이 더 빠져 있고 이렇게 하는데, 에, 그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에, 그들이 이 뭡니까 대러시아의 전선을 가지려고 했다가 그것이 오히려 어, 역효과가 돼가지고, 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크라이나의 그, 이 바람막이를 에, 그냥 두고만 볼 수 없었다가 어떻게 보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된 것이 에, 유럽 이유들의 그 각 나라들의 어떤 그런 어, 그 발전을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나락으로 빠졌는데, 그 틈에 이제 한국은 어떻게 보면 차고 올라오는 것이거든요. 우크라이나만 해도 그래요. 젤렌스키가 그 러시아하고 전쟁을 해가지고 지금 사 년이 됐는데, 이거는 뭐가 같으냐면은 우리 한국 전쟁이 육이오 한국전쟁이 삼 년 전쟁이었거든요. 그때도 길다 그랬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처음 일어날 때만 해도 한국 전쟁보다 더 길까 그랬는데 오히려 더 기간으로 능가했잖아요. 그리고 딱 보면은 그 젤렌스키 그 말하자면은 처음에 전쟁 당할 때도 사실은 에, 러시아하고 이 계속 자존심 싸움 하다가 어떻게 보면은 에, 차라리 전쟁을 안 당했으면 좋았을 것을 불러들이는 그런 꼴을 했는데, 키신저가 지금 죽었습니다만 키신저가 그때 했던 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였죠. 돈바스 지역은 어차피 우크라이나 안에서도 그 고름이 살되는 것도 아닌데 거기는 친러시아 지역이니까 그곳을 차라리 러시아에게 띄워줘버리고 어, 휴전회담 해라 그랬는데 젤렌스키가 어, 천만의 말씀이다 그랬어요. 그 마치 이승만이 에, 그 <clears throat> 개성을 사실은 차지하고 있었던데 그 이상을 돈 팔았다가 그래서 평양과 원산까지 차지했어요. 육이오 넉 달 만에. 그때 김일성이는 신의주로 도망갔어요. 처음에 전쟁 초기에는 이승만이 부산까지 도망갔는데 거꾸로 육이오 넉 달 만에 우리가 평양과 원산이라고 하는 과거 어, 왕건의 고려의 통일선 전선 거기까지 국경선을 했는데 신의주로 도망간 김일성이 휴전을 제안하니까 그거를 덥석 받았어야 했어요. 왜냐하면 전체 백두산까지 안 갔더라도 평양 원산을 차지했다 그러면 그건 뭐 통일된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일주일 더 욕심을 냈습니다. 특히 맥아더가 욕심을 냈죠. 맥아더는 이제 전쟁 끝나면 미국으로 돌아가서 이제 군복 벗고 대통령 선거에 나가려는 야심 때문에 자기가 전쟁 영웅이 되고 싶어서 아이젠하워처럼 아이젠하워의 그 뭡니까 그 이 차 대전 승리를 이끈 예, 그, 그런 것을 이제 자기도 이제 한번 예, 이 해보려고 인천 상륙작전도 그 같은 그 벤치마킹인 것인데, 그리고 이제 좀 한심한 거는 이승만도 이제 젤렌스키처럼 에, 사실은 그 처음에 전쟁이 터진 데 대한 에, 어떤 그런 그 자기의 그 어떤 이 과실 이런 것을 싹 씻고 오히려 이제 이참에 똑같이 욕심을 내보자 해가지고 한 일주일 더 전쟁을 끈 나머지 압록강까지 해가지고서 중공을 딱 위협하니까 중공이 개입을 한 거죠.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개성은 원래 남한 땅이었는데 삼팔선 이남이었는데 개성을 뺏겨버렸어요. 거꾸로. 그리고 이 년 반 동안 쓸데없는 전쟁을 지금의 휴전선에서 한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했다는 거죠. 젤렌스키처럼. 그래도 이승만은 삼 년이라도 돼서 전쟁이 끝나고 휴전회담이라도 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한미 그 방위, 상호 방위 조약이라도 얻어낸, 그래서 이제 미군이 주둔해가지고서 우리 안전보장을 하게 하는 그런 공로라도 있는데, 젤렌스키는 이제 그것도 아니죠. 지금 트럼프가 뭐 그런 일은 택도 없는 거니까. 안전보장도 안 된 상태에서 이제 오히려 돈바스보다 더 더한 것이라도 지금 띄워주고 휴전을 해야 될 그런 지경에 놓였는데, 예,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지금 우리가 아, 왕성한 국군이 지금 예, 세계 패권에 가까워지는 이런 아주 그 절호의 찬스, 어, 그야말로 예, 운명의 여신이 이 미소를 보내는 그런 지경이 됐습니다. 실제로 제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유럽 신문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한국에 대해서. 한국은 굉장히 매력적인 아가씨인데 전부 둘러서고 있는 열강들이 그 한국이라고 하는 아주 어, 매력적인 아가씨와 결혼하고 싶어 한다. 그렇게 비교를 했더라고요. 예, 지금 한국이 이제 그런 지경에 예, 지금 우리가 올라섰습니다. 이제 우리가 아, 과연 팍스 코리아나 시대를 열어가는 데 있어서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과거에 예, 광개토 대왕이라든지 그 다음에 백제도 근초고왕이라든지 이들이 예, 동북아를 지배했던 예, 그런 화려한 역사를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는 이런 때가 없고 우리가 좀 필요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광개토 때가 없고 우리가 좀 필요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광개토 대왕은 만주 대륙에 대해서 쭉 기억을 잘하는데 백제 근초고왕이나 나머지 백제 그 왕, 융성기 때에 그 땅을 지금 뭐 충청도, 경기도, 전라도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배가, 예, 바다가 영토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은 비행기나 철도가 있지만 그때는 그런 것이 없고 배가 있거든요. 수단은. 물류수단이 배가 있으니까 바다가 영토예요. 그러니까 해양 세력에 아주 그, 어, 강국이 이제 백제였다면은 이제 고구려는 대륙 세력이었죠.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무슨 그 압록강 이남의 한반도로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대륙의 고구려, 해양의 백제, 예, 이런 나라로 어, 그 삼 세기, 사 세기, 오 세기를 우리가 주름 잡았는데, 그때는 이제 공교롭게도 중국이 분열되어 있을 때였다는 것. 예, 그때는 이제 중국이 천지니까, 지금은 전 세계가 천지인데 지금은 이제 미중이, 예, 그 당시 이제 최근까지, 예, 그 자유무역 시대 더블유티오 체제에서 잘 이렇게 서로, 어, 나름대로 자유롭게 서로 평화를 누리다가 지금은 이제 그것이 끝나고 미국이 이제 물론 먼저, 어, 선방을 치고 나왔지만 이 그냥 다극 체제가 된 거예요. 지금 다극 체제가 되어 있는 이런 체제에서, 예, 마치 중국이 남북조로 분열되는 것처럼 그런 모양에서 지금 이 전 세계가 다극 체제가 돼서 분열이 되는 때 우리 한국이, 예, 다시 한번 이제 제 실력을 발휘할 때 됐고, 예, 북한은 이제 한국에 비하면 이제 초라하지 짝이 없지만은 그, 그것이 핵무기가, 예, 북한이 자위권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그 핵무기가 우리에게는 그 애물단지였는데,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한반도에서 적어도, 예, 북한의 적대적인 패권국가라든지 또 반대로 남한의 적대적인 패권국가라든지, 뭐 남한의 적대적인 패권국가는 거의 없죠. 근데 우리가 그 얘기를 잘해서 지금 우리는 동서방을 다, 어, 수교했으니까. 근데 어떻든 북한의 적대적인 패권국가들도 한반도를 전쟁의 어떤 그런 타겟으로 하기가 어려운 게, 그 같은 북한 핵무기는 이제 그런 데 대한 억지 역, 어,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요? 타산지석이랄까요? 다른 산에 있는 돌멩이도 쓸모가 있는 이제 그런 경우인데, 예, 이게 패권국가로 나가려면은, 어, 뭐, 개똥도 약이 쓰려면은 없는데, 그래도 뭐라도, 어, 약이 되면 다 필요 없는 것도 약이 된다는 말 아니겠어요? 북핵이 개똥 같은 것인데, 예, 필요 없는 거, 뭡니까? 나쁜 것인데, 그것도 지금 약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적어도 한반도의 어떤 그 평화를 무너뜨리는 일만큼은 없게 하고, 그리고서 우리가 거기에 시간을 벌어가지고, 우리도 지금 뭐, 예, 말은 안 하지만은 핵 재처리라든가 이런 걸 해서 우리가, 아, 원자력 그 기술을 많이, 예, 신장한 것인데, 뭐 궁극적으로는 필요하다면은 핵무장도 할 수 있는 것이니까 그것은 뭐, 어, 뭐 지금 그걸 꺼낼 말은 아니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패권국가가 되는 데 있어, 어, 그리고 이제 한국의 여러 가지 그런, 예, 첨단 기술, 특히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선도국가로서의 그런, 예, 앞으로 그 비전 이런 것을 잘 살려서 반드시 우리가 세계, 예, 지도국가, 어, 선도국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